날씨가 추워지니까 몸을 움츠리고 다녀서 그런가요? 담에 잘 걸리더라고요. 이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담은 왜 걸리는 걸까요?
담은 아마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 걸려보셨을 텐데요. 주로 자고 일어났더니 목이 안 돌아간다거나 어깨가 불편한 적이 있으시죠? 이렇듯 우리의 자세하고도 연관이 아주 깊은 편입니다. 동양의학에서도 비슷한 내용이 있는데요. 근막통증 증후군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흔히들 담이 걸렸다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요. 담이 결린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담이 들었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담은요, 인체의 대사 과정 중에서 발생하는 대사산물로요. 담은요, 몸 안의 진액이 일정한 부위에 몰려가지고 걸쭉하고 탁하게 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목에 끼는 가래도 객담이라고 해서 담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비장의 양의 기운이 허하게 되면은 수습, 즉 습한 기운이 움직이지 않고 머물게 되면서 생기는 경우와 폐의 기운이 약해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요. 비장은 담이 생기는 근원이 되고 폐장은 담을 저장하는 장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담은 일련의 질병으로 인해서도 발생되기도 하지만요, 담으로 인해서 질병이 발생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종류로는요, 열이 서로 뒤엉켜서 발생되어지는 열담이라고 하는 담이 있고요. 한사가 들거나 신장의 양기가 허해서 드는 한담도 있습니다. 폐의 기운이 약해서 폐로 나타나는 담으로는요, 털과 입이 바짝 마르는 조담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담적이라고 해서요, 소화기계 질환의 하나로 이야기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동양의학의 담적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원래 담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담이 가슴에 몰려가지고 적을 이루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일부 한의원에서는 담적을 위장질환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위장이 원인이 아니라 위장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고요. 근본적인 원인은 간장의 기운이 너무 세져서 일명 간실로 인해 가지고 발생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양의학에서는요, 근막통증 증후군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근막통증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담에 걸렸다고 표현하는 질환으로 근육의 외상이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서 발생되기도 하고요. 올바르지 못한 자세라든지 아니면 정신적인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가지고 근육 또는 근막에 통증 유발점이 발생하여서 해당 근육의 통증을 동반하는 증상을 이야기하는데요. 이와 연관된 부위의 통증 또는 그 움직임에 제한이 발생되는 등 여러 가지 증상이 발생되어지는 질환을 통틀어서 의미합니다. 한 가지 자세로 오랜 시간 반복하는 작업을 하시는 사람에게서 자주 나타나는데요.
장시간 자세가 굳어진다면요, 척추에 무리가 발생하여져서 근육이 경직되기 때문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가 머리의 앞쪽이라든지 목덜미, 어깨 근육의 긴장을 유발해서요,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근막통증 증후군의 발생 원인을 딱 이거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담, 목디스크, 오십견 이런 것들이 모두 비슷한 것 같은데 증상의 차이 좀 알려주세요.
근막통증 증후군의 증상으로는요, 특별한 질환 없이 목, 허리 등 근육이 뻐근한 느낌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고요. 사무실에서 컴퓨터 작업 같은 고정된 자세로 장시간 일을 하는 경우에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뻐근한 부위 중에서 특정 부위를 누르게 되면은요, 통증 부위가 나타납니다. 피로감이 심하고 두통, 불면 등의 부가적인 증상이 동반되어지기도 합니다. 목 디스크의 증상은요, 조금 다릅니다. 근막통증 증후군이 자주 나타나거나 한번 결렸을 때 통증이 일주일 이상 장기화된다면요, 목 디스크를 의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목 디스크의 경우에는요, 목에는 전혀 통증이 없지만 양쪽 어깨에 통증이 발생해서 등과 어깨 근육이 뭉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요, 팔과 목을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십견은 50대에서 많이 발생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어깨 관절의 통증과 운동장애, 능동적이던 수동적 운동 범위가 모두 감소하는 증상으로요. 염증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염증이 없는 경우에도 있습니다. 팔을 조금만 들어도요, 통증이 아주 심하게 나타나고요. 오랫동안 통증의 변화가 없이 지속되는 경우도 많고요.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운동 범위가 점점점 좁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깨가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시간이 지나면 여기까지도 못 올린다는 거죠. 주요 증상으로는요, 비가 오거나 날이 흐리면 좀 더 아프다가, 어깨가 굳어서 움직이기가 힘들다던가, 찬바람을 쐬게 되면 통증이 좀 더 심해진다거나, 팔을 이렇게 올리는 동작뿐만 아니라 뒤로 제낀다거나 옆으로, 반대로 앞으로 올리는 것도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불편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담에 걸렸을 때 파스를 붙이거나 근육통약을 먹으면 효과가 있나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나 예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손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파스를 붙인다거나 근육 이완제 약을 드시는 경우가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근육통 약을 드신다고 해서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몇 가지 우리 생활에서 담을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일단 담에 걸리게 되면은요, 통증 유발점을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통증 유발점이라고 하는 것은요, 특정 부위를 눌렀을 때 억 하고 소리가 나는 아주 아픈 곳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근막이 두꺼워진 곳으로 이곳을 집중적으로 풀어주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마사지입니다. 눌렀을 때 통증이 가장 심한 부위를 중심으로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한 10여 초 동안 눌렀다가 떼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너무 센 강도의 마사지는 오히려 다음에 증상을 좀 더 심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한 강도로 조심조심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세게 하는 것이 좀 더 시원한 느낌이 든다고 하신다면요, 테니스 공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마사지 봉 같은 기구를 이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스트레칭인데요. 통증을 유발하는 경직된 근육을 반복적으로 이완시켜서 근육의 경직을 완화하거나 아니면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처음부터 무리하게 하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점진적으로 늘려서 하시는 것이 좋고요. 저도 예전에 어깨 쪽으로 오십견이 왔었던 적이 있는데요. 이때 밴드 운동을 해보니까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런 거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시면 금방 파는 거 아마 아실 거예요. 무겁지도 않고 많은 힘이 들어가지 않는데도 불구하고요. 근력을 운동하는 데는 엄청 도움이 되기 때문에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저는 이 밴드 운동을 적극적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무래도 뭉친 것을 푸는 것 중에는요, 온열요법만 한 것이 없죠. 근육이 경직되고 뭉치는 증상을 풀어주기 위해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가지고요, 경직된 부위에 올려두게 되면 근육을 이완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찜질팩이 아주 다양하게 나와 있어서요, 전자레인지에 돌린다거나 전기를 꽂아서 사용하시는 찜질팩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반신욕이라든지 목욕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파스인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해도 담이 풀리지 않고 통증이 오래 지속된다고 한다면요, 빨리 병원에 가셔서 근육 이완 주사를 맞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근막통증 증후군을 예방하는 방법은요, 아무래도 우리 일상생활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고강도에 반복되는 노동이라든지 손을 어깨 높이 이상으로 올리는 직업이라든지 무거운 물건을 자주 드는 상황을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오래 서 있는 상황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피할 수만은 없는 상황이 됐다라고 한다면요, 수시로 자세를 바꾼다거나 아니면 조금씩 걷기를 한다는 등 변화를 주시는 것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단순 근막통증 증후군뿐만 아니라 허리 디스크라든지 무릎 관절에도 도움이 되는 행동들입니다. 가급적이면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공부를 할 때라든지 아니면 사무실 업무를 할 때라든지 또는 작업 중에 수시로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근막통증 증후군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경험을 해볼 만한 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